안녕하세요. 예술 세계에 숨어 있는 이야기, 라디오 금천 진행자 김문주입니다. 우리 역사에 암울했던 일제 강점기에 조선 춤으로 세계를 누렸던 전설의 무용가가 있었습니다. 그녀의 춤은 고통과 절망에 빠져 있던 조선 사람들에게 희망과 자부심을 안겨주었는데요. 1930년대 후반, 미국과 중남미 그리고 유럽을 한류로 물들인 조선이 낳은 세계적인 무용가라고 불렸던 최승희입니다. 한국 역사상 최초이며 한류의 원조 모형가인최승희 그녀의 이야기를 BTS의 Permission to Dance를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t t p e r m i s s i o n g o d c e And the lights get coated and the rhythms got you falling behind. Just dream about that moment when you look. We can keep the fire alive, mm -hmm. cause it's not. 동양 여성으로는 170cm, 제법 큰 키에 검은 단발머리, 그리고 속이 훤히 비치는 복장을 하고 파격적인 춤을 추는 그녀의 모습은 서양인들에게 우아하고 신비로웠을 것입니다. 그녀의 조각 같은 신체와 뚜렷한 이목구비로 부드러우면서 즉흥적이고 역동적인 동작들과 다양한 표정으로 표현하는 조선 예술을 사람들이 기억에 깊이 오래도록 남겼는데요. 한류 스타로 불러도 과하지 않았을 그녀의 공연을 관람했던 찰리 제플린, 파블로 피카소, 어니스트 헤밍웨이, 로버트 테일러등 예술가와 영화 배우들도 그녀의 매력에 홀렸습니다. 파블로 피카소는 진정한 예술가는 시대의 꿈과 이상을 창조적으로 표현해야 한다. 조선의 그녀가 바로 그런 예술가이다. 매우 놀랍다라고 극찬했다고 합니다. 영화 배우 로버트 테일러는 그녀를 위해 할리우드 영화 출연을 연결해 주려했지만 당시 태평양 전쟁으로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동양의 진주, 동양의 이사도라 던컨, 전설의 무의로 불렸던 이 여인은 세계 무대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술가 중에한 사람으로 해외 유명한 언론 매체와 작가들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과연 최승희의 매력은 어떤 것이었길래? 수많은 사람들을 사로잡고 유명 예술가들을 그녀의 팬으로 만들었을까요? 춤을 추는 여자는 기생이나 무당이라는 인식이 지배적이었던 1930년대에 그녀의 춤은 진보적이고 과감하였습니다. 최승희는 1911년 경성의 부유한 집안에서 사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소학교에서 일등을 놓치지 않았으며 뛰어난 성적으로 월반하여 2년 일찍 졸업을 할 만큼 명석한 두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음악가가 되겠다는 꿈을 갖고 숙명여자 고등보통학교에 입학하여 15세 때 졸업을 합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 현대 무용의 선구자 이시바쿠의 이 무용 공연을 보고 크게 감명을 받은 그녀는 그의 무용수 제자가 되어 일본으로 건너가면서. 그녀는 운명의 길을 걷게 됩니다. 최승희는 타고난 미모와 체격 조건으로 주목을 받기 시작하여 무용 연습 3개월 만에 첫 데뷔를 시작하는데요. 일본 순회 공연을 하면서 일본 언론으로부터 무용계에 태어난 새별이라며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씨이 바코에게 3년간 현대 무용을 배운 후에 조선으로 귀국하여 자신의 무용 연교부서를 차리고 조선의 춤을 연구하기 시작합니다. 1930년 2월 경성공화당에서 제1회 신무용 발표회를 가지는데 이 공연은 조선인 최초의 독자적인 춤 공연이었다는 역사적인 의의가 있습니다. 그녀는 여러 지역을 다니면서 기방의 기생들이나 지방의 춤꾼들로부터 여러 종류의 전통 춤을 익히면서 고전무용과 현대무용의 창의적인 융합을 적극적으로 시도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전수받은 승무 칼춤. 부채춤, 장구춤, 보살춤 등 다양한 춤들을 선보이며 최승희만의 독창적이고 예술적인 춤세계를 창조하여 큰 호평과 찬사를 받게 됩니다. 그녀는 무용 공연의 성공으로 순회 공연도 하고 각종 화장품 광고와 영화의 주연으로 출연 그리고 잡지 화보의 촬영으로 절정의 인기를 누립니다. 윤도윤의 비상을 듣고 다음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진 못했어 되돌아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둔 그 모든 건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그렇게 많은 걸 잃었지만 후회는 없어. 그래서 더 멀리 갈수 있다면 상처받는 것보다. 혼자를 택한 거지, 고독이 꼭 나쁜 것은 아니야. 최승희가 무용가로서의 성공한 데에는 그녀의 남편인 안막의 외조가 매우 컸는데요. 그녀의 남편은 문학 청년 안막으로 친오빠의 절친한 친구였다고 합니다. 그녀의 공연 매니저와 스타일링 관리 및 홍보 역할을 전담하였으며 그녀만의 시그니처로인 단발머리를 유지하는 것도 남편의 특별한 홍보와 성공 전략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최승희는 공연 중에 관객들의 시선을 온전히 자기에게 머물 수 있게 했는데요. 사람들은 특히 그녀의 눈에 매료되었다고 합니다. 미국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첫 공연을 시작으로 중남미와 유럽으로 이어지는 세계 순회 공연을 하면서 인생의 전성기를 구가하게 됩니다. 3년 동안 세계를 누비며 조선 춤을 선보인 최승희는 성공적인 무용 공연을 마치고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당시 식민지였던 조선의 많은 사람들에게 민족적인 자긍심을 높여준 조선의 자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국이 선양이라 할수 있는 그녀의 해외 활동과는 반대로 국내 여론은 호의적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일제 강점기 말에 일본군 위문 공연과 국방 헌급 험납 등의 이유로 광복 이후 친일파라는 무차별한 비판에 직면하게 됩니다. 광복의 환호 뒤에 찾아온 분단이 우리 민족을 이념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가게 되면서 남편 안막의 권유로 평양으로 월북을 하게 되는데요 정치적인 신념이나 개인적 이념으로 월북과 월남으로 오고 가는 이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최승희가 월북하자 김일성은 대동강변에 최승희 무용연구소를 차려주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한국전쟁 직전에 200여명 단원들을 이끌고 모스크바로 공연을 떠났으며 1950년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도 김일성은 계속 공연을 하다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군과 유엔군의 평양 입성을 전후해서 최승희 무용연구소는 전쟁의 폭격으로 사라졌습니다. 김일성은 모스크바 공연이 끝난 후에 최승희를 베이징으로 가게 했는데요. 피난도 할겸 중국과의 친선 도모를 위해서 그리고 중국 무용 발전에 도움이 되라는 정치적 목적의 활동이었던 것입니다. 한국 전쟁이 끝나자 최승희는 북한으로 돌아와서 무용연구소를 다시 열었으며 인민배우가 되고 얼마 후에는 최고인민회의 대의원에 당선되었는데요. 당시 사회주의 대표국가 소련, 중국에서 그녀는 유명한 사회주의 최고 무용가로 알려집니다. 그리고 동유럽의 30여 개 도시에서 80회가 넘는 공연을 하였고 북한의 국가훈장을 받으며 무용가로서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문화부 부부장을 지내던 남편 안막이 정치적 숙청을 당하여 사망을 하면서 그녀 역시 지방의 무용학고 평교사로 발령을 받습니다. 북한에서 지방으로 보낸다는 말은 지금도 가장 무서운 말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최승희가 지방으로 강등당하고 1969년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녀의 삶에 대한 기록이 없다고 합니다. 이후에 그녀의 자녀들에 대해 알려진 내용이 없는 이유도 이 때문이라고 추정하고 있는데요. 그녀는 생애 마지막에 자신의 몰락에 대해 북한으로 불러들인 남편을 원망했을까요? 아니면 식민지와 분단 시대에 태어난 자신의 운명을 원망했을까요? 최승희는 제자들에게 무용을 가르치며 자주 했던 말이 예술에서 수평은 없다. 강력과 굴곡이 있고 반드시 매듭이 있어야 한다. 라고 하는데, 그녀의 삶이 그녀 자신의 무용 철학 같습니다. 세계를 무대로 한류를 전파하고 무용계의 전설이었지만 그녀의 죽음은 참 쓸쓸하고도 비참하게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녀의 불꽃 같은 삶을 그리며 다비치의 오늘도 그리워 그리워를 듣겠습니다. 바람이 멈췄으면 좋겠어. 디 너를 향해 부는 시절 신여성으로 무용계의 업적을 남기고도 친일파, 월봉무용가라는 정치적인 수식어는 천재무용가 채승이에게 가슴 아픈 개인사일 것입니다. 전국 여러 지역의 춤꾼들과 기생들까지 찾아다니며 열심히 배워 자신만의 독자적인 춤세계를 구축하고 국내외를 돌아다니며 온전히 조선의 춤으로 매혹시켰던 무이 채승이. 그녀의 열정적인 춤사위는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처럼 빛나는 역사였습니다. 저는 라디오 금천의 김은주였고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